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영상은 전기 자전거로 개조할 때 유의사항 중에서 이 모타 출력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즘 모타가 많이 나오는 게 이제 삼백오십 와트, 오백 와트, 예, 그리고 칠백오십 와트, 천 와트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출력을 좀 높게 가져가기 위해서 출력이 높으면 오르막도 빠르고요. 그리고 속도도 좀 많이 나옵니다. 예, 그런데 이렇게 출력이 높은 모타를 썼을 때, 예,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하네요. 예, 저희 거래처 중에서 바박 모타를 판매하는 회사가, 유명한 회사가 있습니다. 벨로스타라는 회사고요. 제가 거래를 한 십 년 가까이 했는데 굉장히 에이에스도 잘 돼 있고요. 그리고 전기 자전거 개조에 대한 노하우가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몇 달 전에 이 자전거 모타 출력에 관한 얘기를 잠깐 사장님하고 나눴었는데, 벨로스타 사장님하고요. 어, 그분 하시는 말씀 중에서 이 모타 출력을 높이니까 문제가 좀 발생하는 부분이 이 자전거 프레임에 크랙이 발생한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어, 그런 부분을 보통 다른 분들은 생각을 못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번 영상에, 어, 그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. 네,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산악 자전거를 세팅할 때 보면 이 프론트 포크가 트래블 길이가 어, 일반 에스씨 자전거는 백 밀리미터 포크를 씁니다. 그래서 백에서 백이십 밀리미터까지 쓸 수 있도록 보통 일반 산악 자전거가 제작이 되는데요. 그에 맞춰서 이 프레임 쪽 헤드 튜브 쪽에 이 프레임 강도나 이런 게 이제 결정이 되거든요. 그래서 뭐 all mountain이나 free downhill 자전거 같은 경우는 뭐 백팔십 밀리미터, 이백 밀리미터까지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 헤드 튜브의 강성이 일반 에스씨 자전거보다 굉장히 강합니다. 일반 에스씨 자전거에는 백육십 밀리미터, 뭐 백팔십 밀리미터, 이백 밀리미터 프론트 포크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아, 그하고 같은 이치고요. 자, 보시면 모타 출력이 이제 삼백오십 와트에서 오백 와트로 업그레이드가 된다면 이 나가는 힘이 앞으로 쭉 밀고 나가는 힘이 굉장히 세집니다. 쭉 밀고 나가는 힘이. 그래서 우리가 브레이크를 제동을 했을 때 잡으면, 예, 그 충격이 아무래도 이 헤드 튜브 쪽이 또 강하게 가게 되죠. 그러다 보니까 전기 자전거 개조했을 때 너무 과도한 출력을 가진 모타를 장착하는 것은 자전거 프레임에 굉장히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. 뭐 헤드 튜브 쪽이라든가 요런 저 또 뒷바퀴 쪽에 또 우리가 그 모타가 달린 자전거들이 있죠. 이런 센터 드라이브 말고요. 뒷바퀴 쪽에, 예, 모타가 달린 자전거 같은 경우는 이런, 어, 시트 스테이나 저 밑에 체인 스테이 쪽 요런 쪽에 이 크랙이 또 발생할 여지가 또 많이 있습니다. 물론 그런 자전거조차도 프론트, 예, 헤드 튜브 쪽에 또 크랙이 갈 여지가 많이 있어요. 실제로 벨로스타 사장님께서 그 부분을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전기 자전거를 개조하실 때 모타 출력을 너무 강하게 가져가지 않으시는 걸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안전하게 개조를 하시기 위해서는 모타 출력이, 저는 일반 에스씨 자전거, 생활 자전거에 모타를 달고 싶으시면 삼백오십 와트를 추천을 드리고요. 산의 임도길이나 약간 좀 강한 오르막을 가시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오백 와트 모타를 다시는데, 어, 에스씨 전문 산악 자전거에, 예, 장착하시거나 이런 풀 서스펜션 자전거에, 예, 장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생활 자전거에는 오백 와트 출력을 가진 모타는, 예, 추천드리진 않겠습니다. 아무래도 프레임 강성이 일반 생활 자전거가 전문 산악 자전거보다는 좀 떨어지거든요. 뭐 칠백오십 와트나 천 와트는 사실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. 예, 출력은 물론 엄청 세질 수는 있지만은 프레임에 누적되는 데미지가 커서 제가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 큰 사고가 날 수가 있어요. 이런 뭐 스테이 쪽, 어, 프레임이 깨진다든가 헤드 튜브 쪽 프레임이 깨지면, 어, 헤드 튜브 쪽 프레임이 깨지면은 대형 사고가 발생합니다. 예전에 모 자전거 회사에서 이 top tube 쪽이 크랙이 나는 바람에 사망 사고가 있었거든요. 예, 그래서 너무 쉽게, 어, 생각하지 마시고, 예, 전기 개조 하실 때 모타 출력을, 어, 본인이 쓰시는 어떤 그 용도에 맞춰서 결정하시길 추천을 드리고요. 너무 높은 출력의 모타는 자제하시는 걸, 예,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찍고 있는 이 프론트 포크가 원래 이, 이 자전거에 장착되어 있던 원래 포크고요. 이 포크는 제가 탈착을 했습니다. 탈착한 이유가 여기 보시면 이 튜브가, 예, 약간 휘어 있죠. 이렇게 일직선으로 되어 있지 않고요. 이쪽으로 휘었습니다. 에, 이 자전거가 전에 오백 와트 출력의 모타를 달고 탔습니다. 에, 물론 이 프레임이 고스트라고요. 굉장히 유명한 독일제 전문 산악 자전거 프레임이고요. 이 포크도 그렇게 뭐 싸구리 <laughs> 허접한 포크는 아닌데, 아, 이 오백 와트 출력의 모터를 달고 탔는데 이렇게 살짝 휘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저는 이 안전상의 문제로 이 포크는, 어, 탈착을 했습니다. 전문 산악 자전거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오백 와트 출력을 가진 모터를 달았을 때 데미지가, 어, 온다는 점을, 예, 꼭 명심하시고요. 전기 자전거를 개조하실 때 너무 과한 출력의 모터는 안전을 위해서 하지 않는 게, 예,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